Hi, 안녕하세요. 써니입니다. 오늘은 그 회사에서 지급되는 healthcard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그 맥시케어라고 그 회사에서 나오는 local 의료보험 카드입니다. 의료카드, healthcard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이거를 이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필리핀에서 그 대형, 그 우리나라 같으면 대학병원 같은 그 시설 좋은 그 병원을 여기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사는 지역에서는 아시안 하스피탈, 보니파시오 쪽에서는 세인트 룩스 병원이라든지 그런 좀 유명한 그 필리핀에서는 되게 유명한 병원을 이 카드를 이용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시안 하스피탈 병원에 가서 이제 병원을 가보려고 의사를 만나려고 병원을 갔습니다. 그래서 이 카드만 있으면 이제 의사를 잘 만날 수 있겠거니 하고 갔는데 알고 보니 이게 참 또 이거 사용하는 것도 복잡하더라고요. 먼저 그 아시안 하스피탈에서 이 맥시케어 카드가 되는 그런 의사의 명단을 입수를 해야 됩니다. 그 명단을 입수를 해야 되고 이 맥시케어 카드가 적용이 되는 카드의 의사의 명단을 입수한 후 그 의사의 스케줄을 확인해야 됩니다. 어떤 의사들은 뭐 월수금 아니면 화, 목, 뭐 2시부터 5시까지 이런 식으로 되게 그 하루 종일 그런 8시간씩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근무를 하지 않고 정해진 스케줄에 이렇게 토막토막 있기 때문에 미리 그 스케줄을 알아서 가야 합니다. 그래서 이게 그렇게 막 편하고 쉽지는 않구나, 그렇게 편리하지만은 않구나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한 단계가 또 가봤더니 막상 가봤더니 한 단계가 더 있었습니다. 그거는 바로 그 뭐지 LOA라고 해서 그 이 맥시케어 카드를 가지고 밑에 그런 그 맥시케어 카드 창구에 가서 LOA라고 사전 보험회사에 이게 뭐지 이 보험증을 쓰겠다, 이 카드를 가지고 의사를 만나 쓰겠다라는 그런 어떤 무슨 확인서, 그 보험회사의 승인 같은 게 필요합니다. 그래서 그 승인이 난 쪽지를 가지고 그 맥시케어가 그 약정이 되어 있는 의사의 정해진 스케줄 안에 가서 만나야지 의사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. 어쩔 때는 그렇게 알고 확인하고 스케줄이 있는 거 확인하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그 진료실 앞에 진료 없음이라고 의사의 사정으로 인해서 이렇게 진료를 보지 않을 때는 그냥 간단하게 그 진료실 앞에 휴진이라고 붙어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약정한 시간에 맞춰서 이게 맥시케어 카드에 그 승인증까지 사용하겠다는 승인까지 받아서 갔는데 그 진료실 앞에 휴진이라고 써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
어떻게 좀 되게 황당하고 좀 당황스럽기도 한데 그러면 또 다른 가능한 의사가 있는지 또 알아봐야 하고 또 그런 복잡한 관계가 있습니다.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습니다. 네, 여러분도 아프지 말고 병원 갈 일 없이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See you soon.